어제 저녁 경북 경주에서 규모 5.8의 역대 최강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여진은 지금까지 170여 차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남서쪽의 8km 지점에서 규모 5.3의 지진이 발생했다는 뉴스 속보가 들어와
이번 지진이 북한이 실시했던 5차 핵실험 때 위력보다 무려 50배 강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진이 일어났던 당시 상황을 영상을 중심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선 지진이 발생한 경주 지역입니다. 가게 유리창이 부서지자 옆으로 놀란 사람들이 뛰쳐나갑니다. 텅 빈 외부 주차장의 모습도 한번 볼까요? 흔들리는 장면이 찍혔는데요. 마트 진열장에 놓인 물건들이 쏟아지자 사람들이 갑자기 뛰쳐나가거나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집안 곳곳은 물건이 떨어지고 부서져 난장판이 된 곳도 허다했습니다.
네, 이거 지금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엄마야 엄마야 이제 이 소리만 <laughs> 계속 하면서 무서우니까 예, 공포감이 굉장히 많이 들었었어요.
아파트의 지붕기와가 주차된 차량에 떨어지면서 그야말로 날벼락을 맞은 시민들도 생겨났습니다. 도로는 물론 아파트 벽면에는 금이 가고 도심 상가는 통유리가 깨졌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경북 경주는 천년고도로 주요 문화재가 밀집한 곳입니다.
네, 지진으로 문화재 안전에 비상이
첨성대 최상단부가 심하게 흔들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약 50분 뒤 이어진 규모 5.8의 추가 지진으로 첨성대는 또 한 번 강력한 진동에 시달렸습니다.
담장 기와 일부도 떨어졌습니다. 석굴암 진입로에서는 낙석이 발생해 긴급 복구가 이루어졌지만 석굴암 내부가 지진으로 훼손되지는 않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경주를 찾은 관광객은 57만 명, 100만 명이 넘었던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반토막이 났습니다. 손님으로 꽉꽉 차야 할 호텔과 콘도도 투숙률이 30% 정도입니다.
예약돼 있던 학생 수학여행이라든지 일반 단체가 100% 다 취소가 돼서 지금 현재는 저희가 이제 문을 닫아놓고 쉬고 있는 입장이고요.
석굴암 진입로에 근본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낙석이 되어 가지고 상당히 우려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관광객들이 이렇게 해서 지금 우선 사찰 측에서 낙석 주의 위험이라 해가지고 이 부분을 이제 좀 이제 안전망을 좀 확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경주 지역에 어떤 곳이 국가지정 문화재고 어떤 곳이 지방지정 문화재인지 거기에 따라서 지금 지진에 견딜 수 있는 그런 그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지진의 피해가 어느 정도 있는지를 감지하는 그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이 100% 갖춰지지 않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까 이제 문화재 청장님하고도 상의를 했는데 앞으로는 우리가 지방지정 문화재까지도 그렇게 정밀하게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다 갖춰놔야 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이번 그 지진으로서 알게 된 것이고 그런 부분을 최대한 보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주시는 수학여행을 준비하는 학교와 학부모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이용시설에 대해 사전 안전점검을 하는 안심 수학여행 서비스를 도입하는 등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경주를 찾는 관광객들은 지난해 수준을 서서히 되찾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경주 관광객 수는 527만여 명으로 지진이 발생하기 전인 지난해 같은 기간 560만여 명보다 조금 적지만 빠른 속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